아유, 이 삐꾸 같은 새끼. 밤낮 빨간 책이나 팔려면 청계천으로 가, 이 새끼야.
우식이는 햄버거에게 지속적인 야지를 줬습니다. 그럼에도 햄버거는 분위기도 띄우고
우식이 애가 싸만한 진짜 왔다요. 우식이네 엄마 유명한 탤런트예요.
우식이를 계속 따랐지만
야, 니들 먼저 가라, 어? 햄버거 이 비용신 같은 새끼 그거 씨. 저거 누구 거야? 네 거야? 햄버거 건데요.
우식이는 중요한 순간에 항상 배신을 했죠.
씨바 새끼, 내가 쟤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. 죽어봐 씹새끼.
회의감을 느낀 햄버거는
조은이파 애들이지, 야생마. 저 새끼 걔네들이랑 논댄다 요즘.
차종훈네 야생마 크루로 이적을 했는데
이런 거는 딴 데 가서 팔아, 이 기생충 같은 새끼야.
우식이가 햄버거의 개인 사업에까지 훼방을 놓고 모욕감까지 주게 되자.
이런 씨발놈이 염산을 뿌려?